안녕하십니까? 축구와 역사 KMSTV입니다. 축구사에는 한 시대를 지배하며 자신들의 위상을 드높인 여러 팀들이 존재합니다. 그 가운데 유러피언 컵 5연패를 이룬 레알 마드리드는 축구사에서 시대를 지배한 경험을 지닌 첫 번째 클럽으로 그 위상이 공고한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레알 마드리드가 어떤 과정을 거쳐 시대를 지배하게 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미지와 인식과 달리 디 스테파노 영입 이전까지는 우승과는 거리가 있는 팀이었습니다. 특히 1947-48 시즌에는 강등위기를 겪기도 하였죠. 그나마 새로이 영입했던 에이스인 파이뇨라는 선수의 하드 캐리 덕분에 레알 마드리드는 우승 경쟁을 할 수 있는 팀으로 자리 잡을 수는 있었으나 디 스테파노와 헨토의 영입 이전까지 레알 마드리드의 리그 우승은 단 두 번, 그것도 20년 전에 해본 우승이었죠. 디 스테파노와 헨토의 합류 이전 기준으로 레알 마드리드가 가장 최근에 차지한 우승은 1946-47 시즌 코파델레이 우승과 수페르코파 우승이었죠. 하지만 1953년에 바르셀로나와 경쟁 끝에 복잡한 과정을 거쳐 디스테파노를 영입하고 헨토까지 데려온 레알 마드리드는 강력한 전력을 구축할 수 있었고 그 결과 레알 마드리드는 21년 만에 리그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라리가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점차 라리가의 강자로 성장하기 시작했던 레알 마드리드는 1954-55 시즌 리그 우승을 차지한 뒤 라틴컵에 출전하여 스타드 랭스와 결승에서 마주했습니다. 유러피언 컵이 출범하기 전 미트로파컵과 더불어 유럽팀들 간의 국제대회로 꼽혔던 이 라틴컵 결승 경기는 유러피언 컵 결승전의 미리보기로 볼 수 있는 대회였고 이 결승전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엑토르 리알이 두 골을 기록하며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죠. 라틴컵 우승 이후 서유럽 최강의 팀 중 하나로 떠오른 레알 마드리드는 가브리엘 아노와 레키프의 주도하에 탄생한 유러피언컵에 스페인 리그 챔피언 자격으로 초청을 받아 출전하게 됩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유러피언 컵 토너먼트에서 세르베트와 파르티잔 그리고 AC 밀란을 격파하고 결승에 올랐으며 라틴컵에서 우승을 두고 경쟁했던 스타드 랭스와 마주했습니다. 스타드 랭스는 후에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해오는 레이몬 코파가 이끌고 있었는데 이 결승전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치열한 접전 끝에 4대3이라는 스코어로 간신히 승리하고 우승을 차지함으로써 유러피언 컵 최초의 우승팀이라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유러피언 컵 최초의 우승팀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된 레알 마드리드는 자신들이 유럽 최강의 팀이라는 사실을 증명하였으나 당시 유러피언 컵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던 오만한 FA와 잉글랜드 축구 팬들은 레알 마드리드가 유럽 최강의 팀이라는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즈음에 잉글랜드 축구리그 챔피언이 되었던 맷 버스비 감독이 이끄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FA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레키프를 비롯한 유러피언 컵 창시자들에게 사정을 설명하여 유러피언 컵 출전을 강행하게 되었고 레알 마드리드는 축구종가 잉글랜드를 대표해서 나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4강에서 상대하게 됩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1, 2차전을 통틀어서 총합 5대3의 스코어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꺾고 결승으로 올라왔고 결승에서 피오렌티나를 꺾고 우승을 차지하며 유러피언 컵 2연패를 달성합니다. 잉글랜드 팀을 꺾고 결승에 오른 뒤 2연속 우승까지 차지하게 된 레알 마드리드는 비로소 유럽의 축구팬들 누구나 인정하는 명실상부 유럽 최강의 팀으로서의 위상을 가지게 됩니다. 유러피언 컵 2연패를 달성한 레알 마드리드는 경쟁자들의 거센 도전에도 불구하고 승승장구하였습니다. 세 번째 유러피언컵에서는 세비야와 버셔시를 여유롭게 누르고 결승에 오른 뒤 스키아피노가 이끄는 AC밀란을 접전 끝에 3대2로 꺾고 우승하였고, 네 번째 유러피언컵에서는 라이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아슬아슬하게 누른 뒤에 첫 번째 유러피언 컵 준우승에 대한 복수를 노리던 쥐스트 퐁텐이 이끄는 스타드 랭스를 꺾고 우승하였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유러피언컵에서는 라이벌 바르셀로나를 누르고 결승에 오른 뒤에 결승전에서 만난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 디스테파노와 푸스카스가 각각 3골과 4골을 터뜨리며 7대3으로 완파, 결국 또다시 우승을 차지하며 역사적인 유러피언 컵 5연패를 달성합니다. 코파 리베르타도레스 우승팀과 경기를 치러 세계 최고의 클럽을 가리기 위해 최초로 개최되었던 인터콘티넨탈컵에서 페냐롤을 1, 2차전 도합 5대1로 꺾고 우승한 것은 덤이었죠. 레알 마드리드의 유러피언 컵 5연패라는 이 업적은 당시에 상당한 파급력을 지녔었고 그 때문에 당시 프랑코 독재 정권이 자리잡고 있었던 스페인에 대한 인식이 어느 정도 개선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유러피언 컵 5연패를 달성하는 과정의 핵심 멤버로는 디 스테파노, 푸스카스, 헨토, 엑토르 리알, 레이몬 코파, 산타마리아, 무뇨스 같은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이 가운데 특히 디스테파노와 헨토, 엑토르 리알의 경우는 5번의 유러피언 컵 우승에 모두 기여한 선수들이며 레이몬 코파와 산타마리아, 푸스카스는 도중에 영입된 선수들이지만 매우 커다란 기여도를 가진 선수들이었습니다. 또한 미겔 무뇨스의 경우는 선수로서 뿐만 아니라 감독으로서도 유러피언 컵 5연패를 이루는데 공헌하기도 하였죠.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레알 마드리드의 시대는 주축 선수들의 노쇠화와 함께 저물어갔습니다. 물론 레알 마드리드는 자국 리그인 프리메라 리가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면모를 보여주며 수차례 우승컵을 들어올렸지만 유럽 무대에서는 제왕의 자리에 앉은 레알 마드리드를 끌어내리기 위해 도전하는 팀들이 많았고 벤피카와 바르셀로나, 인테르가 그 대표주자였습니다. 1960-61 시즌 레알 마드리드는 16강 토너먼트에서 루이스 수아레스가 이끄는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엘클라시코를 치르게 되었는데 이 16강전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바르셀로나에게 1, 2차전 도합 4대3으로 패배해 탈락하는 굴욕을 맛보았습니다. 이어지는 1961-62 시즌에는 도전자의 입장이 되어 디펜딩 챔피언이었던 벤피카와 결승에서 맞붙었으나 에우제비우가 이끄는 벤피카에게 5대3의 스코어로 패배해 준우승에 그치며 유럽의 왕좌에서 완전히 물러나야 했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디스테파노가 마지막 불꽃을 태우던 1963-64 시즌에 유러피언 컵 결승에 올라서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카테나치오를 내세웠던 인테르에 의해 결승에서 패배하며 왕좌의 탈환에 실패하고 말았죠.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는 유러피언 컵 5연패를 달성한 뒤 경쟁팀들에게 유럽의 왕좌를 내어준 것과 별개로 자국 리그에서는 꾸준하게 우승컵을 들어올렸고 1965-66 시즌에는 전성기 레알 마드리드의 영광을 이끌었던 베테랑들과 아만시오 아마로를 비롯한 신예들의 활약으로 여섯 번째 유러피언 컵 우승을 차지하면서 위신을 세웠습니다. 비록 유러피언 컵 5연패를 이룬 선배들에게 미치지 못할지라도 아만시오 아마로를 중심으로 한 제2의 마드리드라고 불리는 새로운 세대의 레알 마드리드는 여전히 강팀으로서의 건재함을 보여주었고, 그 덕분에 레알 마드리드는 스페인 최고의 클럽으로서 입지를 확고히 하여 다시 한번 자신들이 지배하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것을 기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을 바라진 않겠으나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